반역자야!
<laughs> 진짜 칙소가 너무 맛있다. 백 프루프가 약간 기대가 좀 되긴 한다.
음.
정평!
바람 부는 산뜻함. 하지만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라질입니다.
오늘은 고성 칙소!
잭서.
칙소에 사실 모닥불을 좀 피려고 했는데 환경이 여의치 않아서 고 자, 여기서 이렇게 먹으면서 요렇게 이지랄하고 있는 와중에 <laughs> 오늘의 술은 짜자잔 레벨 주주주.
내가 이렇게 든 이유가 있어.
든 이유가 뭡니까?
반역자!
반역자!
반역자야! 레벨이 반역자 반란군.
뜻이 뜻은 멋있네. 야칠처럼.
근데 하, 버번인데 도수가 아쉬워.
도수가 사십 도인데 그게 아쉽다.
사십 도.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사십 도. 디자인은 참 미국, 미국 버번스럽고 뭐 특징이
레벨은 특징은 뭐 버번 위스키는 호밀이 들어가는 데는 호밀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호밀 대신 밀, 콘이 한 육십팔 퍼센트, 맥아, 보리 맥아가 십이 퍼센트, 그리고 밀이 이십 퍼센트, 그렇게 mash bill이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호밀이 안 들어간 버번 위스키.
음 보통 이제 그 밀 대신 호밀이 십오에서 이십 뭐 왔다 갔다 뭐 그거 하면 어떤 거 많이 들어가고 하는데 얘는 그걸 대신해서 밀로 좀 더 부드러울 수 있네, 알싸함보다는.
또, 음, 음. 그치, 알싸함보다는 부드러운 정도? 증류소가 변전사가 있나봐.
Fun, fun, out, little vacation, drinking till we naked, talking with our tongue, tongue, tongues. We just having, we just having fun, fun, fun. We just having.
저희가 사실 이제 사서 오면 좋겠지만 메타베브 코리아에서 이제 협찬으로 제공을 해주셨어요. 감사드리면서 어, 그 대신 백 프루프짜리 오십 도짜리 주셨으면 훨씬 감사할 뻔했.
감사합니다. 백 퍼센트. 어. 버번의 사십 도가 웬 말이야? 나는
근데 우리가 사십 도에서 어느 정도의 맛을 퀄리티를 주냐, 우리 이렇게 한번 좀 생각을 해주자.
그렇지. 또 아쉬워서 차곡차곡 가면 또 좋으니까.
아쉬워. 그러니까 요거의 맛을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우리가 이제 또 백 퍼센트, 백 프루프로 한번 그럼 가야지.
어, 여기서부터 가면 음.
또 따!
레벨 또 따.
하나, 둘, 셋.
어, 향은
향은 되게 부드러운 바닐라 바닐라네?
그래, 바닐라 바닐라.
아세톤이 안 느껴지는데 향에서는?
음, 부드러워.
어.
향 자체, 향에서부터 좀 부드러움이 있다.
에어링까지. 오케이. 살짝의 바닐라? 아세톤? 근데 기본적으로 되게 부드럽다, 향이.
산뜻한데?
산뜻.
아, 근데 호밀 안 들어갔는데도 약간 알싸함은 있다.
음.
그치?
알싸해.
어.
알싸하고 달고.
전체적인 맛은 괜찮아. 맛은 괜찮은데 버번은 약간 막 무겁진 않아도 약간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무게감이 있잖아.
음, 음.
근데 너무 가벼워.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것 같은 게, 나한테 처음 딱 먹었을 때 미들까지는 미들까지는 달고 괜찮다고 생각이 해, 들었어.
음. 어.
근데 이제 피니시로 오면서 물처럼 완전 풀어지는 거야. 그냥 후루루루 풀어져가지고 진짜 갑자기 밍숭맹숭으로 바뀌어.
음. 음.
그리고 피니시도 되게 하늘하늘 얕, 얕어. 근데 첫 맛은 난 괜찮았어. 첫 맛은. 지금도 처음 팔레트의 맛은 괜찮아. 근데 이게 중간부터 굉장히 많이 묽어지네.
묽어지면서, 묽어지면서 남는 게 그냥 알싸함이야.
알싸.
어.
원래 버번들이 다 이렇게 알싸함이 있는 거야?
버번은 좀 그랬지. 호밀을 쓰니까
음. 아니 근데 그래서 전체적인 조화, 그러니까 밸런스는 괜찮아. 너, 너무 맛있다, 너무 좋다는 아니지만 밸런스가 그냥 좀 평이하게 가면서 버번이 약간 조금 이제 느끼하게 느껴질 수도 있잖아. 바닐라, 바닐라니까. 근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산뜻하게, 산뜻한 버번으로 갈 수 있어.
산뜻함으로 어, 어. 음. 항상 우리는 좀 도수가 되게 절여져 있고 센 거만 좋아하는데 항상 얘기하지만 왜 누구나 다 오십 도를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오십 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십 도 이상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극소수야 어쩌면.
맞아.
그러니까 이 사십 도 이런 것들만 해도 되게 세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지금 부드럽고 산뜻한 버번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또 이만한 게 또 없을 수가 있어.
음,
좋아하는 편이지만 이렇게 막 많이 먹거나 이렇게 즐겨 찾는 편은 아닌데 첫 모금 마셨을 때 일단 거부감이 없다.
음.
산뜻하다. 그게 한 번에 딱 오니까 그러니까 처음 그러니까 좀 위스키를 즐겨 먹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
아, 어, 어, 어.
이거는요. 왜냐면 또
아,
그래.
이게 뭘 맛을 찾아, 찾아가다 보면 더 이렇게 좀 무겁고 진중한 맛을 그러니까 그 왜냐면 나 같은 경우도 피트를 못 먹으니까
음,
음, 음.
아직까지 그 맛을 모르잖아.
음.
근데 이거는 전혀 뭐 거부감 없고 산뜻하고 막 이런, 이런 것 같아.
그래.
아, 그래.
그건 동의한다. 진짜 백 퍼센트 동의한다.
맞아.
구독, 좋아요. 에헤이.
스타일대로 해. <laughs> 진짜 칡소가 너무 맛있다.
나는 근데 소고기보다 돼지고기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어.
특히나 지금 우리가 먹은 칡소가 좀 되게 고소함이 되게 강하잖아. 고기 향이.
어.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이게 되게 많이 느껴지지가 않아. 그래서 고기랑의 페어링보다는 어, 그거는 한 야채 정도 돼야 될 것 같고, 오히려 그냥 neat로 드시는 게,
치고 나오지 못해.
어, 맞아. 맞아.
어, 훨씬 부드럽게, 오히려 데일리로 괜찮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데일리는 괜찮을 것 같아.
데일리로.
좀 가볍게 먹고 싶으면 레벨이 딱 맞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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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 전에 한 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너트?
견과류랑 먹어도 맛있겠다. 좀 비는 맛, 가벼운 맛, 그거를 견과류가 좀 약 잡아주고 얘가 딱 치고 들어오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레벨에 대한 총평을 한번, 총평!
반란의 의도는 좋았으나 평이하다. 아씨. 총평!
바꿨어? <laughs>
평범한 반란군. 에이씨.
나는 그럼 총평해, 총평.
총평.
총평! 반역자의 와이프. <laughs> 약간 버번의 여성스러움인데, 그냥 좀 산뜻하고 여성스러운데,
아. 어. 그 얘기 들으니까 어린이 반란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어린이 반, 야, 총평 어린이 반란군이 낫네.
<laughs> 어린이 반란군.
어린이 반란군, 어, 어린이. 총평!
내가 보기엔 총평이야.
아, 그래도.
한번 해봐.
총평.
<laughs>
총평 어려워.
바람 부는 산뜻함. 하지만 바람의 향기가 좋지 않다.
하지만, 바람의 향기. <laughs> 사, 오만 원대라고 합시다. 사, 오만 원대의 재구매 의사, 재구매가 아니지. 구매 의사인 거지, 구매 의사.
구매 의사지.
먼저, 너, 너 사, 오만 원에 재구매, 아, 구매 의사 있어?
나는 뭐
어. 그래, 내가 얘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오!
못 모르고 있을 때 이게 걸린다면 어?
오. 어. 어.
잘못 사진 않았네. 이런, 이런 느낌.
어, 그래.
아.
이게 진짜 솔직한 편이야.
오, 그러네.
너는 없겠지.
근데 그래.
어.
이 맥락이야. 나는 안 사겠지. 내가 먹으려고.
어.
근데 누구를 이렇게 선보여주기 위해서 버번에 버번 그를 소개시켜주고 싶다면 그 라인 중에 하나는 들어갈 것 같아.
그래, 그래.
근데 확실한 건 버번 삼 대장 후보는 못 들어가겠어.
그 사실 이거는 아마 버번 삼 대장 후보로 사십 도는 확실히 부족해. 오십 도로 재평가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다.
그렇지. 맞아.
어, 백 프루프짜리로.
맞아.
그때 한번 어쨌든 밸런스나 이런 좀 다른 특징이 있잖아.
맞아.
다른 특징이 있는 건 확실하니까 삼 대장이 다 똑같은 특징이 있으면 좋지 않잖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그런 맥락에선 되게 좋아.
우리, 우리 기존 삼 대장들도 각각의 색깔이 다르니까 우리도 일칠구이랑 이거랑 또 하나의 다른 색깔을 찾다면 또 요거에 또 색깔이 있을 수 있다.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오십 도짜리를 보내다 커피까지 반아트였습니다.
지랄하고? 아이, 사 먹자, 사 먹어, 사 먹어, 사 먹어.
사 먹어. Aeration이 된 거를 한번.
근데 향이 좀 좋긴 좋다.
향이 좋지.
어, 향이 좋다.
먹었거든?
어.
지금은 또 첫 맛과 중간 맛이 좀 약해. 근데 피니시의 향이 되게 향기롭다.
그렇지.
어, 참 신기하다 이거.
그러네. 그러네. 향은 좋아.
어, 기본적으로 향이 향긋한 향이 나.
향은 좋아.
버번에서 꽃향 같은 게.
어, 어. 그치.
그게 난 좀 신기해.
약간 뭐 생각나냐면 포로지스.
어, 그 약간 그치, 꽃향 나잖아 포로지스에서.
어, 어, 포로지스가 조금 생각나.
이게 백 프루프가 약간 기대가 좀 되긴 한다.
음.
페널티 뭐.
아,
이거 먹고는 소스가 맛이 없어.
그치.
아 근데 이것도 이것도 나는 이것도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어.
야칠이잖아.
저거 맛있는 거야.
저, 저게 제일 맛있는 버번이라니까? 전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버번이라니까?
그렇다니까?
그건 얼마야?
싸! 그래서 더 사랑스러워. 오만 원.
완전 괜찮네.
완전 괜찮다니까? 오십 도야. 오십 점 오 도야. 내가 그러니까 맨날 와일드 터키 얘기하는 거야. 너 방송에서.
아, 그럼 이게 도수 차이겠다.
도수는 무조건 얘기해. 무조건.
무조건 있지.
몸에는 안 좋겠지만.
음? 오버하고 싶지 않은데 진짜 맛있어. 아씨, 왜 이렇게 고소냐?
일반 샤브샤브 구워서 못 먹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